그럼 바울은 어디 가서도 십자가 말고 다른 것을 증언하지 않겠다라고 결심했을 정도로 그렇게 십자가를 증언한 사람인데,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바울은 예수님이 십자가 달린 그 모습을 보지 못했어요. 봤다는 기록은 없어요. 대신 그는 어떤 십자가를 증언했느냐? 성경적으로, 신학적으로 이 십자가가 어떤 의미가 있는가? 예수님이 어떻게 십자가를 지셨는가가 아니라 예수님이 그렇게 십자가 지셨는데 이 십자가는 성경적으로 신학적으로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어떤 의미가 있는가, 이것을 자세히 증언한 거예요. 그래서 좀 전에 읽었던 말씀이죠. 예수님께서 저주를 받으셨다. 그렇게 해서 우리가 저주에서 해방되었다. 이것을 증언한 거예요. 그러니까 대속의 십자가죠. 여러분, 바울은 이 대속의 십자가를 선명하게 전했습니다. 그러니까 바울이 예수님께서 막 채찍에 맞으셨다. 어떻게 채찍에 맞으셨는가? 이걸 기록하진 않아요. 그건 제자들이 기록을 했어요. 근데 그것이 무엇이냐? 모든 인류의 그 죄에 대한 저주와 형벌을 예수님께서 대신 감당한 것이다. 여러분, 이 바울이 증언한 대속의 십자가 덕분에 우리가 죄사함의 확신을 갖게 되었고 구원의 확신을 갖게 되었고 천국을 소망할 수 있게 된 거예요. 설교를 준비하고 있는데 TV에 어떤 젊은 그 배우가 혼자 산다는 프로그램이 나와가지고 방을 비춰주는데 벽에 십자가가 있는 거예요. 십자가가 걸려있길래 아, 크리스찬인가 보다 그런 생각할 수 있겠는데 제 마음으로 어떤 생각을 했냐면, 제자들이 전한 십자가는 알고 바울이 전한 십자가를 모르면 안 되는데, 무슨 말씀인지 이해하시겠어요? 우리 죄를 대속하시고 그렇게 해서 우리가 저주에서 해방된 십자가가 바울이 전한 십자가인데 그거 모르면 안 되는데 기도하는 마음이 생겼어요. 예, 그렇습니다. 여러분, 제자들이 전한 십자가를 알면서 바울이 전한 십자가를 모르면요, 십자가를 모른다고 할 수도 있어요. 십자가는 그게 전부가 아니거든요.